제가 오늘 책에서 뽑은 내용을 읽어드리고 제 생각을 전해드리겠습니다. 제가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대화에 대해서 말할 수 있는 것을 독서에 대해서도 똑같이 말할 수 있다. 독서는 저자와 독자의 대화이며 또 대화이어야 하기 때문이다. 물론 독서에 있어서는 누구의 책을 읽느냐가 중요하다. 예술성이 없는 값싼 소설을 읽는 것은 일종의 백일몽이다. 그것을 생산적인 반응을 허용하지 않는다. 문장은 마치 텔레비전의 쇼처럼 아니면 텔레비전을 보면서 우적우적 먹는 감자튀김처럼 삼켜질 것이다. 그러나 소설을 예를 들어 발자크의 소설처럼 내적 참여와 더불어 생산적으로 존재 양식으로 읽을 수가 있다. 그러나 아마도 대부분의 경우 그것도 또한 소비의 소유 양식으로 읽히고 있을 것이다. 독자들은 호기심이 생기면 줄거리를 알고 싶어 한다. 주인공이 사느냐 죽느냐, 여주인공이 유혹당하느냐 저항하느냐, 그리고 그들은 그 결과를 알고 싶어 한다. 그들이 결말을 알았을 때 그들은 마치 자신의 경험에서 그 결말을 찾아낸 것처럼 현실적인 전체 스토리를 소유하는 것이다. 그러나 그들은 자신의 지식을 늘리지는 못한다. 소설 속의 인물을 이해하지 못하며 따라서 인간성에 대한 자신의 통찰력을 심화시키지 못할 뿐 아니라 그에 대한 지식조차도 얻지 못하는 것이다. 독서의 양식은 철학 혹은 역사를 주제로 하는 책에 관해서도 마찬가지이다. 학생은 저자의 주요 사상을 암송할 수 있는 독서 교육을 받는다. 고등학교에서 대학원까지 여러 수준의 교육 사이의 차이는 주로 획득한 문화적 재산의 양에 있으며 그 양은 학생이 졸업한 뒤에 소유하기를 기대하는 물질적 재산의 양에 대개 대응한다. 이른바 우수한 학생이란 여러 철학자들이 각기 말한 것을 가장 정확하게 암송할 수 있는 학생이다. 그들이 배우지 않은 것은 이러한 종류의 재산적 지식을 초월한 것이다. 그들은 철학자 자신의 모순과 그들이 어떤 문제를 무시하거나 쟁점을 회피하고 있는 것을 알아차리는 법을 배우지 않는다. 또 그들은 저자가 단지 그의 머리로만 말할 때와 머리와 마음이 함께 말할 때를 구별할 수 있도록 듣는 법도 배우지 않는다. 그들은 저자가 진짜인지 가짜인지 알아내는 법도 배우지 않는다. 존재 양식을 가지고 있는 독자는 가끔 높은 평가를 받고 있는 책조차도 전혀 가치가 없거나 극히 제한된 가치밖에 없다는 결론에 도달한다. 혹은 그들은 어떤 책을 완전히, 때로는 저자보다도 더 잘 이해하고 있을지도 모른다. 저자는 모든 것이 다 중요하다고 생각하고 있을지도 모르기 때문이다. 제가 좀 길게 읽어드렸는데요. 제가 이걸 통해서 여러분들한테 말씀드리고 싶은 게, 우리가 지식을 소유 개념으로 접근하면은 책의 내용을 그대로 우리가 외워서 기억 속에 오래 남기는 것, 이것이 이제 독서의 목표, 공부의 목표라고 생각할 수 있어요. 근데 여러분 이미 이 책을 통해서 저와 대화를 나누시면서 이해하고 계시겠지만 책 속에 있는 여러 구절들을 암송해서 외워서 앞사람한테 설명하는 것을 우리가 이해했다고 얘기하진 않아요. 그건 그냥 단순히 외웠다고 하죠. 우리가 실제로 어떤 지식을 내가 이해했다고 할 때는 책에 있는 낯선 문장, 어휘 이런 것들을 완전히 온전히 배제하고 내가 평소에 사용하는 나의 언어들, 나의 단어들, 나의 경험들에 빗대어 그것을 설명해낼 수 있을 때 비로소 우리는 그 지식을 이해했다고 할 수 있어요. 그렇게 되는 이유는 뭐냐면 지식은 사실 소유한다는 것 자체가 모순이거든요. 지식은 오로지 경험될 수밖에 없어요, 여러분. 그러니까 제가 마케팅을 배우고 싶다라고 얘기하시는 분들한테 가장 좋은 학습 방법은 그냥 무언가를 팔아보는 게 가장 좋은 거고, 디자인을 배우고 싶다라고 얘기하시는 분들께는 포토샵을 익히는 것보다 무언가 시각 언어로 재편집해보는 걸 해보라는 그런 얘기를 드리는 거예요. 왜냐하면은 이미 우리가 텍스트로 활자로 만들어진 지식은 저는 죽은 지식이라고 생각을 하거든요. 왜냐면 그것을 우리가 똑같이 따라해서 만들 수 있는 것이 디자인으로 치면은 영화 포스터나 상세 페이지를 만들 수 있는 게 아니라 그 체계에서 보여주고 있는 예제들, 이런 것들밖에 할 수가 없어요. 실제로 우리가 필요한 지식은 우리가 실제 하고 있는 행동 속에서 우리가 부족한 결핍이 무엇인가를 확실하게 느껴야지만 그것을 채우려는 시도들이 이제 갈증, 욕망들이 생기고 그것을 충족시키려는 노력이 이제 공부로 바뀌어야 결국 내가 그 지식을 배우고 이해하고 그걸 실제 실행으로 옮기고 싶게 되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저는 여러분들께 꼭 말씀드리고 싶은 게 지식은 소유할 수 없고 오로지 경험할 수밖에 없다. 이 점을 제가 이 긴 문장을 통해서 여러분들에게 설명드리고 싶었던 첫 번째 내용이고요. 같은 관점에서 여러분들이 지금 뭔가를 배우고 있거나 알고 있다고 생각하는 어떤 지식들이 실제로 실생활에 잘 반영되지 못하고 있다면 여러분들이 지금 가장 먼저 하셔야 되는 건 어떤 거냐면 내가 알고 있는 걸 다른 사람에게 설명해 보는 거예요.
여러분들이 뭔가를 설명할 때 말문이 막힌다면 그것은 여러분들이 알고 있는 게 아닙니다. 네, 잘 모르고 있는 거죠. 여러분들이 이해한 범위까지밖에 설명할 수 없어요. 그러면 내가 누군가한테 뭔가를 설명할 때 내 스스로가 무엇이 부족한지 빨리 캐치할 수 있다는 뜻이겠죠. 반대로 설명드리면. 그럼 그 부족한 부분을 또 채우는 실행, 그리고 실행 후 부족한 부분들을 채우는 이론, 이런 것들이 왔다 갔다 번갈아 가면서 계속 반복되어야 결국 여러분들이 성장할 수 있다는 뜻이에요. 그래서 다른 사람들 앞에서 발표하거나 이제 설명하는 일을 너무 두려워하지 마세요. 제가 특히나 직장인분들한테는 이런 이유 때문에 팀장직으로 최대한 빨리 한 살이라도 어릴 때 승진하는 게 자기 자신한테 훨씬 유리하다고 말씀드리는 거예요. 왜냐면 그 위치만큼 내가 이해한 것을 설명해야 되는 자리가 또 없거든요. 그러니까 그런 기회를 얻으시면 빨리 잡아서 여러분들, 내가 실무 능력이 부족한 거 아닐까? 내가 지금 팀장 자리에 어울리는 사람인가? 이런 근원적 고민을 하시기보다는 일단 그 자리에 가면 보이는 게 있는 겁니다. 빨리 올라가시면은 제가 방금 전에 말씀드렸던 것처럼 지식은 소유할 수 없고 오직 경험할 수 있다. 이 얘기가 무슨 내용인지 훨씬 더 빠르게 캐치하실 거예요. 아마 지금 제 얘기를 듣고 계시는 중간 관리자분들 혹은 자영업 하시는 분들 혹은 이미 직원이 여럿 있는 대표님들은 이 얘기가 무슨 뜻인지 아마 피부로 체감 중이실 거고요. 내가 알았다고 생각하는 거랑 내가 안 걸 사람한테 설명하고 이해시키는 건 완전 다른 레벨의 소양이 필요하잖아요. 그러니까 어떻게 합니까? 그냥 아, 얘한테 이렇게 이해시키느니 그냥 내가 하고 말지. 요렇게 하고 직접 그냥 내가 하는 일들이 왕왕 있죠. 그러면 그럴수록 팀원들의 의존도는 높아지고 내가 손대지 않으면 업무가 잘 돌아가지 않는 이런 악순환에 빠지기도 하고요. 그러니까 역설적이지만 팀원들을 더 빠르게 성장시키려면 팀원들한테 더 많은 시행착오를 경험시켜야 되고, 왜냐하면 지식은 소유할 수 없고 오직 경험을 통해서 학습할 수 있으니까요. 그리고 그것을 앞에서 설명하게 만드는 그런 교육 프로세스를 계속 유지하시고 지속하셔야 우리 팀, 조직 전체가 급속성장할 수 있는 체질을 갖추게 돼요. 갑론을박이라고 하죠. 토론, 논쟁 이런 게 없는 회사는 성장이 정체합니다. 다툼과 싸움이 없는 회사를 본 적이 없어요. 성장하는 회사 중에.
그러니까 너무 이 말도 맞고 저 말도 맞다 이런 식으로 회의를 하는 것도 옳지 못한 거고요. 그렇다면 여러분들이 이런 의문이 드실 수도 있어요. 이 책에서 나오는 어떤 문학 작품들이요. 문학 작품들은 그럼 쓸모가 없는 거 아닌가? 이런 생각이 드실 수도 있는데 저는 그렇지 않다고 생각해요. 이 책에서는 물론 양질의 문학 작품이 있고 굉장히 저급의 문학 작품이 있는 것처럼 묘사를 했지만 이거는 읽는 사람의 태도에 따라서 얼마든지 바뀔 수 있는 거라고 생각하거든요. 제가 언젠가 한번 여러분들한테 앞사람이 지금 현재 보여주는 모습을 고정값으로 두고 이 사람이 평생을 그 모습으로 유지해주길 바라는 마음 자체가 소유욕이라고 설명드렸던 거 기억나실런지 모르겠어요. 내가 면접을 봤을 때 나를 면접한 면접관의 태도가 회사를 들어가서도 계속 유지되길 바라는 마음이나 면접관이 면접을 본 직원 면접 때 태도를 채용하고 나서 또 계속 이제 365일 기복 없이 유지되길 바라는 마음, 이런 것이 다 소유욕이라 그랬잖아요. 그러면서 제가 여러분들한테 말씀드렸던 게 뭐냐면 사람은 계속 바뀌고 사람은 계속 변화하는 존재이기 때문에 이 사람의 전생애를 기준으로 지금 이 부분을 이해하려는 노력이 매우 중요하다고 얘기 드렸어요. 이 사람이 면접 때는 이렇게 열심히 잘 하는데 왜 지금은 이럴까? 오늘 무슨 일이 있나? 내가 도와줄 수 있는 부분은 없을까? 이런 식으로 자연스럽게 사고의 흐름이 이어지도록 그 사람의 지금 달라진 행동, 어떤 변화가 잘못된 것이라고 생각하지 않고 그럴 수 있다라고 진심으로 느끼고 이해해 주는 것. 이런 태도들은 그 인물이 처한 그 상황에 매몰되는 것이 아니라 앞뒤 전후 관계를 따져보려는 생각에서 비롯되는 거예요. 그런 게 태도로 나타나는 거죠. 마찬가지로 우리가 문학 작품을 읽을 때도 동일하게 이런 것들을 받아들일 수 있어요. 우리는 고전 문학들을 읽어보면 혹은 잘 만든 드라마를 봐도요. 인물 간 오가는 그런 대사 속에서 그 사람을 평면적으로 우리가 이해하게 되는 게 아니라 그 사람을 우리가 입체적으로 이해하게 된다고 설명하는 그런 구절들 많이 보죠. 평론가들이 하는 그런 표현들 많이 아마 들어보셨을 텐데, 우리가 평면적으로 뭔가를 이해한다와 입체적으로 뭔가를 이해한다가 제가 생각했을 때는 어떤 차이가 있는 거냐면, 나와 있는 그대로만 이해를 하게 된다면 그건 평면적인 거고, 책에는 나와 있지 않지만 이 사람의 유년기, 이 사람의 청년기, 이 사람이 죽을 때는 어떻게 죽을 것인지를 상상할 수 있게 하나의 세계, 만들어진 세계관을 우리한테 느끼게 해준다면 그것은 그야말로 입체적인 캐릭터라고 볼 수 있을 것 같아요. 우리가 일상에서 만나는 사람들과 대화를 나눌 때도 그런 사람들 있죠. 우리가 매력이라고 느끼는 게 어떤 건가요?
그냥 잘생겼고 말을 잘하고 친절하고 이런 것들을 총체적으로 매력이라고 설명하긴 하지만 그것만으로는 설명이 부족한 느낌이에요. 그렇죠? 되게 일차원적이고요. 우리가 어떤 사람한테서 매력을 느낄 때는 그 사람의 전체, 그 사람이 태어나서 지금까지 어떤 경험을 하고 어떤 삶을 살았고 이런 것들이 말로 다 하지 않아도 그것이 전해질 때, 그것이 느껴질 때 우리는 그 사람에게 인간적 매력을 느껴요. 왜냐하면은 그런 경험을 내 자신 안에서도 발견할 수 있기 때문이거든요. 그리고 우리가 그렇게 사람을 이해하고 서로 우정을 나누고 서로 사랑하게 되면 여러 사람을 내 안에 담을 수 있는 그릇의 크기가 커진다라고 표현하기도 하지만, 다시 말하면 우리가 더 많은 사람들을 이해할 수 있으려면 내가 사람에 대한 이해도가 다양하게 넓혀지는 게 아니라 내 안에 그 사람의 페르소나가 자리 잡는 거랑 비슷한 거예요. 내 안에 이미 그 사람의 캐릭터를 발견할 때, 그러면서 우리가 그것을 그릇의 크기가 넓어진다라고 표현하기도 하고 앞 사람에 대한 이해도가 높아진다고 표현하기도 하고요. 근데 이런 경험들을 우리가 더 사람을 많이 만나야지만 할 수 있다 그러면 한계가 있잖아요. 전 지구의 모든 사람과 우리는 사랑을 할 수 있는 건 아니니까요. 그렇기 때문에 그 어떤 사람에 대한 이해를 잘 하기 위해선 문학 작품들을 읽어보는 게 그런 다양한 컨텐츠를 읽고 보는 것이 저는 되게 중요하다고 생각하는 거예요. 근데 이제 그것을 볼 때 어떤 관점으로 보느냐가 되게 중요하겠죠. 그냥 인물의 대사, 거기에 집중하는 것이 아니라 이 사람이 왜 이런 캐릭터가 되었는지를 스스로에게 되물으면서 보는 거예요. 이 사람이 앞으로 무슨 행동을 하게 될지를 예측하면서요. 왜냐면은 이 사람이 지금까지 이 짧은 시간 동안 보여줬던 이 행동이 일관성이 있다면 그 악인이, 그 선인이 내가 지금 보고 있는 영화의 엔딩에서 어떤 결말을 맞게 될지 우리 예상할 수 있잖아요. 우리 책을 보면서도 그런 예측을 하면서 읽어야 되는 거예요. 소설 속 인물에 내가 몰입을 한다는 게 그런 뜻인 거죠. 내가 대상이 된 것처럼 나라면 어떻게 할까? 이런 것들을 계속 끊임없이 되물으면서 여러분들이 그런 컨텐츠를 보셔야 되는 거예요. 만약에 이런 방식으로 독서를 한다면 여러분들이 추리소설을 보더라도 심지어 만화책이나 웹툰을 보더라도 어떤 등장인물이 가지고 있는 캐릭터 이런 것들을 내 안에 갖추게 되는 경험을 하실 수 있습니다. 실제로요. 그러니까 핵심은 내 안에 인간에 대한 스펙트럼이 넓어지게 되면서 다양한 사람들을 이해하게 되는 거예요. 앞사람을 이해하려고 노력하는 게 아니라요.
음,
내 존재가 성장하고 내 내면이 더 다양해지면서 다양한 사람들을 이해하는 것입니다. 이제 일하면서 사회생활 하시면서 다양한 사람들의 심리 이런 것들을 공부하려고 많이 노력하시는데 다른 사람들의 심리를 빠르게 파악하는 방법은 심리학 책을 읽는 것이 아니라 문학을 읽는 거예요. 그런 다양한 사람들의 캐릭터를 내가 간접적으로 경험할 수 있는 방법이 인간에 대한 심리를 가장 잘 파악하는 방법입니다. 여러분들이 사람에 대한 심리를 알기 위해서 심리학 책, 어려운 전문 서적들을 읽게 되면 여러분들이 이론적으로는 그 체계, 질서를 세울 수 있는데 내가 그 체계와 질서를 세우기 위해 필요한 경험들이 부족하면, 예를 들면은 우리가 더하기, 빼기, 나누기, 곱하기 같은 사칙 연산을 가지고 실생활의 여러 문제를 해결해야 되는 건데 심리학 책은 이런 사칙 연산을 배우는 거랑 똑같은 거예요. 근데 우리가 더하기, 빼기, 나누기, 곱하기를 활용해서 무언가 계산을 해야 된다고 하면 그 다양한 문제들을 풀어본 경험이 이미 내 안에 자리 잡아 있어야 되잖아요. 이미 다양한 사람들, 나랑 잘 맞는 사람과 나랑 잘 맞지 않는 사람이 누구인지 이런 것들에 대한 자기 자신만의 데이터가 쌓여 있어야지만 그런 심리학 책을 통해서 우리가 체계, 질서 이런 것들을 잡을 수가 있는 겁니다. 또 만약에 내가 지금 인간의 심리를 이해하고 싶어서 심리학 책을 읽어야겠다라고 생각하시는 분들은 저는 오늘 알려드리는 문학이나 여러 인간관계에 대한 콘텐츠를 읽는 방법 알려드렸으니까 이 관점으로 차라리 드라마나 잘 만든 영화, 만화 이런 것들을 보시는 것이 심리학 책을 읽는 것보다 훨씬 더 도움이 크게 되실 거라고 저는 확신해요. 실제로 저는 그렇게 배웠으니까요. 정리하자면 지식은 소유할 수 없고 오직 경험할 수 있기 때문에 내가 경험을, 체험을, 실행을 하려면 뭐부터 해야 되는지, 책을 읽을 때도 언제나 이런 관점을 가지고 독서를 하시는 여러분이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마치도록 할게요.